고요한 지리산 산속에서 동물 소리가 난다. 조금 더 올라가자 더 크게 들린다. 바로 담비예요. 담비는 생태계 최상위 포식자답게 느긋했지만 용맹한 모습이었다. 담비는 무엇가 먹고 있네요. 담비는 중 대형 포유류가 사라진 현재 먹이사슬의 최상위 포식자다. 서식지 파괴 등으로 밀도가 급격히 감소하고 있어 멸종위기 야생동물 이 급으로 분류돼 보호받고 있다. 우리나라 현재 생태계 최상위 포식자가 됐습니다. 최상위 포식자 또는 정점 포식자는 먹이 사슬에서 가장 꼭대기에 위치한 포식자이다. 동물학에서는 포식을 다른 생물체를 죽이고 먹는 것을 의미한다. 멸종위기종인 담비는 산림이 울창한 국립공원 생태계에서 최상위의 포식자로 군림하고 있다. 지리산 등 전국 국립공원 산악지역에 의해서 세 마리씩 무리 지어 서식하며 잡식성으로 쥐, 토끼 등 포유류를 비롯해 새, 다양한 먹이를 취한다.